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우리 천구백칠십일 년 신해생 돼지띠의 이월달 운세를 한번 봅시다. 자, 제가 지금 이제 이월달이라는데 이게 양력입니다. 보통 우리 동양 철학에서는 음력으로 따집니다. 그리고 한 해가 바뀌는 것은 입춘을 기점으로 합니다. 요번에는 보니까 이천이십삼 년에는 보니까 구정이 빨리 들었어요. 일월 이십이일에 들었네? 그렇게 됐는데, 그러면 이제 음력으로 바뀌었으니까 그게 바로 또 뭐 해가 바뀌는 거 아니냐 이렇게 오해를 할 수가 있는데, 동양학에서는 입춘 기점으로, 어? 입춘 지점이 바로 해가 바뀌는 지점입니다. 그런데 양력으로 이월 사일이 입춘이에요. 그러니까 이월 사일이 지나야지 이제 새 해가, 어? 호랑이 해에서 토끼 해로 바뀌는 겁니다. 요거 여러분이 아셨으면 해요. 자, 그럼 이제 이월 운세. 자, 음력으로 따지면 일월 운세입니다. 자, 이 돼지띠 운세를 보면은 일단 돼지띠 성향부터 한번 봅시다. 돼지띠는, 아, 여기에 있어. 이제 애 늙은이, 이 돼지는 애 늙은이 사고가 있어. 왜 그러냐면 끝과 시작의 교차점에 있거든. 우리가 보면은 우리가 이제 돼지가 그 시월 달을 얘기해요. 그럼 우리가 시월 달이라는 것은 우리가 동물들이 동면으로 들어가서 이제 딱 나 쉬겠다 이런 달이거든. 응? 그래서 이제 그런 게 많고, 또 돼지띠는 굉장히 그 소심해. 응? 이렇게 보면 굉장히 소심해. 그런데 의외에 왜 사람이 욱한다 그러죠? 성질머리가 있어. 욱하는 성질이 있어갖고 아주 성깔이 좀 있어요. 음. 그리고 돼지띠가 이제 우리가 그런 게 있잖아요. 왜 돼지가 자기 그 울, 응? 돼지 울이 바꾸려면 도살장으로 가는 것이거든. 그래서 누구도 잘 안 믿어. 의심병이 많아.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자기의 장벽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요것이 바로 돼지의 이제 그 성향이야. 그 돼지띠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때 돼지가, 어? 조시, 서로 상대하면 서로 껄끄러운 띠가 있어. 어? 돼지는 호랑이 띠하고 상대하면 처음엔 굉장히 좋은데 나중에는 아, 별로 그 이제 안 좋아요.
그리고 이 돼지가 저기 저 그 뱀띠, 뱀띠하고 이렇게 하면 이게 충이라 그래갖고 서로 싸우고 다투고 뭐 헤어지고 뭐 이런 거거든. 응? 그리고 돼지가 이제 원숭이띠, 이게 이제 상천살이다 뭐 상해살이다 그래갖고 서로 도움이 안 되는 일만 해. 그래서 요 세 띠는 이렇게 항시 조심을, 경계를, 응? 뭐 경계라 해서 뭐 딱 장벽을 치는 게 아니고 그냥 항시 어 좀 이렇게 조금 더 깊은 관계는 맺지 말아라. 이 얘기 왜? 상처받거든 자기가. 요건 이제 조심하셔야 되고. 자, 그런데 돼지가 이제 이월 달에 운을 이렇게 보면은, 음, 왜 그 하늘을 나르는 원더우먼 있죠. 이거 영화, 티비에서 영화 핫디다 그런 거 옛날에. 자, 원더우먼이야. 그러니까 무사람, 주변의 여러 사람한테 이 시선을 좀 집중적으로 받는다 그러니까 바로 이 달이 그런 달이야. 어? 요거 아주 참 좋은 달이네. 음. 그런데 자, 그런데 영업을 하는 이제 직장인이다 뭐 이런 저기는 상담이나 이제 거래를 하면 영업하는 사람들은 가야 될 거예요. 근데 특히 이 동쪽에 있는 사람이나 거래처는 별로, 어? 별로, 어? 이게 우리 껄쩍지근하게 생각하는 게 있지. 그런데 굉장히 좋다. 껄쩍지근한 것 같은데 굉장히 결과가 좋게 나온다. 영업하는 사람은 동쪽으로 가세요. 이 상담이나 거래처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어, 다만 이제 그 이사할 경우가 생긴다 하면은 별로 안 좋아. 그러니까 이 정초에는 이사하는 게 아니야. 원래 이사하지 마세요. 만약 그럴 경우가 생긴다 해도. 응? 자, 그리고 또 혹시 음, 음악을 하는 사람, 음악 계통에 있는 사람이 뭐 악기를 산다거나 또 뭐 자기 피알 광고를 한다면 이 달이 굉장히 그 혹이다, 좋은 달이다. 이 달에 마음껏 자기 마음의 생각대로 하시면은 굉장히 큰 효과가 있다, 이겁니다. 그리고 음 혹시 음 행운을 좀 많이 받아야 되겠다는 욕심이 들면은 우리가 이제 사람이 많이 모이는 그 국립공원이 있죠. 국립공원에 가서 그 여러 사람의 기를 좀 받으세요. 그리고 혹시 그 근처에 온천이 있다면 가서 온천도 좀 하시고, 응? 자, 이것이 자기한테 행운을 더 많이 받는 겁니다. 뭐 가능하다면 일박 이일 좋죠. 자, 요걸 하시면 행운을 더 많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요게 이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한번 월 초에, 응? 새해 시작하자마자 월 초에 가서 요것을 한번 해고 오면은 굉장히 좋을 거예요. 음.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다 했네. 그럼 여기서 그 외에 또 많은 일이 있죠. 자, 요것은 카드점으로 한번 봅시다. 자, 카드점. 우리 카드의 세계로 가서 우리 운을, 자, 이달의 운을 한번 봅시다. 자, 카드. 좋은 카드를 뽑아 갖고 좋은, 음? 점을 보려면은 좋아요, 구독을 꾹꾹꾹꾹 눌러주세요. 음, 자, 어디 봅시다. 요 카드는 어떤 카드일까? 자, 여기 또 얼굴 반짝반짝 하는 이 친구 한번 봅시다. 자, 여기서 또 한번 뽑아 보면은 어떤 카드가 나올까? 자, 이 카드는 어떤 말을 해줄까? 오, 안일미. 안일미는 좀 더 넓게 저 뒤까지 보라는 얘기입니다. 왜? 안일미는 그 뭐야, 나무가 우거져 갖고 아주 울창한 나무를 얘기해. 그래서 앞에서는 굉장히 좋지, 기운을. 근데 그 나무 우거져서 그 뒤는 못 보잖아. 그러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카드는 어떤 그, 아, 이건 신자네. 매울 신자. 우리 신라면의 신자인데, 이것은 자, 여기가 열십자, 높은 곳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위에는 설립자. 그래서 높은 곳에 올라서서 이렇게 아래를 쫙 보는 거야. 그럼 다 보이잖아. 그러니까 지금 나는 굉장히 지혜가 꽉 내 머릿속에 차 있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요 카드는 어떤 글자가 돼 있나? 액이네. 액은 이게 움직이면은 나한테 손해다, 이게. 이게 재앙이라는 얘기거든. 왜? 집안에 커다란 그냥 뱀이 들어와갖고 나가 보자마자 깜짝 놀라는. 그럼 내가 몸이 마비가 되잖아. 그러니까 가능하면 움직이지 말라는 얘기네. 음, 자, 카드 한 장 더 뽑아 봅시다. 이번에 어떤 카드가 나올까 봅시다. 어휴, 팔자네. 이 팔자는 아, 우리가 여기 있어. 들어오는 구멍은 작고 나가는 구멍이 많아. 그럼 뭘 어떻게 해야 돼? 알뜰해라. 함부로 뭐 이렇게 휩쓸려서 돈 쓰는 일은 하지 말아라, 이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한 장을 더 뽑아 봅시다. 이것은 어떠한 얘기가 되냐? 음, 아유, 이것은 뱀사자인데 에, 아기가 임산부 뱃속에서 지금 형태를 갖추고 있는 거예요. 무언가 결과를 어, 만들어진다. 당신이 노력하면은 자, 그 결과가 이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자, 멀리 보고, 그러나 그렇게 많이 움직이지 말고 높은 곳에서 내가 쫙 내려다 보면서 어? 이렇게 함부로 이렇게 들어오는 건 작은데 나가는 게 많게끔 행동하지 마시고 하면은 결과가 곧 이루어질 수 있다. 자, 새해가 시작되는 이 마당에 자, 크게 조심을 하고 처신을 하고, 자, 마음을 멋지게 가지시면 행운이 잡으실 거 아니야? 자, 그 행운 잡는데 저도 한몫을 할게요. 같이 갑시다. 어? 자, 제가 빌어드릴게요.